안녕하십니까. 해피칠백 평창군정방송입니다. 절기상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추가 지났지만 아직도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당분간 무더위가 계속된다고 하는데요. 밖에서 활동하실 때 일사병 등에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철저히 하셔야겠습니다. 군민 모두가 건강하고 행복한 평창군에서 전해드리는 해피칠백 평창군정방송 시작하겠습니다.
Touch the sky. 평창.
평창군이 지난 육 일 도내에서는 처음으로 강원도교육청과 작은 학교 희망만들기 활성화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작은 학교는 학생 수 육십 명 이하의 학교를 의미하며 평창군에는 올 삼월 기준으로 초등학교 열한 곳과 중학교 세 곳이 작은 학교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평창군과 강원도교육청은 관내 작은 학교의 지원을 위한 근거를 마련하고 특성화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등 작은 학교 활성화를 위한 협력 체계를 구축해 나갈 예정입니다. 평창의 지적발달 장애인을 위한 희망의 음악이 울려 퍼졌습니다. 알펜시아 리조트에서 지난 육 일부터 닷새간의 일정으로 열린 뮤직 페스티벌은 올 초 열린 이천십삼 평창 동계 스페셜 올림픽 성공 개최를 기념하고 올림픽 기간 중 감동을 선사한 장애인 아티스트와 국내 문화예술인들의 문화올림픽의 의미를 계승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클래식의 거장 첼리스트 정명화는 지적장애 피아니스트 이관배와 협연을 펼쳤고 바이올리니스트 클라라 주미강은 지적장애 플루티스트 박가은과 함께 협연을 펼치며 감동적인 공연을 선사했습니다. 평창군이 고객감동 민원 서비스를 위해 명예민원 상담관제를 운영합니다. 지난 오 일 평창군청에서 퇴직 공무원 다섯 명을 명예민원 상담관으로 임명하는 위촉식이 마련됐습니다. 이번에 위촉된 명예민원 상담관은 재임 중 쌓은 행정에 대한 지식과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민원 접수와 처리 상담, 인원 안내 등의 업무를 이 년 동안 맡게 됩니다. 민주평화통일 자문회의 평창군 협의회가 지난 구 일 평창군청에서 제십육 기 출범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이날 출범식에서는 김종수 협의회장이 십육 기 민주평통 평창군 협의회장으로 취임했습니다. 출범식과 함께 진행된 정기회의에서는 평창군 각급 기관단체장과 민주평통 자문회의 의원 등이 참석해 올 한해 협의회의 활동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지난 팔 일 방림면 운교 일 리에서 평창군 기관단체장과 육군 삼십육 사단 일육칠공 부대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나라사랑 보금자리 준공식이 열렸습니다. 나라사랑 보금자리 사업은 육군 삼십육 사단에서 거주 환경이 열악한 육이오 참전 국가유공자를 선정해 낡은 집을 새롭게 단장해주는 사업입니다. 이번에 준공된 이동화 씨의 집은 지난해 현장 답사와 심의를 거쳐 이천십삼 년도 사업 대상자로 선정돼 새로운 보금자리를 얻게 됐습니다. 올여름 유난히도 일찍 찾아온 장마와 무더위로 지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진부면 송정사리에서 한여름 무더위도 잊게 해줄 한여름밤의 음악회를 마련해 주민들의 눈과 귀를 즐겁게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현장에 강민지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늦은 저녁 진부면 송정사리. 조용했던 마을에 피아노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소리를 듣고 나온 인근 주민들은 모처럼 울려 퍼지는 한여름밤의 즐거운 선율에 푹 빠져든 모습입니다.
저 날씨 시원한 데다가 마음이 즐거우니까 더 시원하지.
자, 우리 전통 소리는 우리 지방에 그 있는 우리 어른들이
좋아요. 좋아요. 우리 이장님 참 잘하셨어.
송정사리에서 기획한 한여름밤의 주민초청음악회는 무더운 여름날 주민들이 모여 행복한 추억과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기 위해 준비됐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열린 이번 음악회에는 송정사리 백 일의 행복을 주제로 칠월부터 시작해 구월 말까지 약 백 일간 총 오 회에 걸쳐 열릴 예정입니다.
예, 저희 동네가 택지입니다. 말 그대로. 이십 년 전까지 자갈밭이었는데 주변에 여러 가지 여건 때문에 택지가 조성되었고 이곳에 있는 사람들이 전부 이주해서 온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을 사람들이 아, 우리도 그 전통적인 마을처럼 우리 마을을 만들자, 그런 뜻에서 마을 사람들이 하나 되는 계기로 이 음악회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
이번 음악회에서는 마을 분들이 그동안 갈고 닦은 노래와 연주 실력을 선보였습니다. 색소폰 연주로 경쾌한 연주곡을 선보인 한 주민은 이번 공연에서 그동안 독학으로 연습해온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송정사리 주민들로 구성된 중창단에서는 노사연의 만남 등 칠공팔공 가요를 멋진 화음으로 완성해 박수갈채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 중창단은 지난 겨울 마을에서 주관한 노래교실에서 공부한 노래를 선보인 것입니다. 송정사리 소리 모임에서는 평창 아라리를 비롯해 다양한 전통음악을 현대의 분위기에 맞춰 흥겨운 공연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진짜 보니까 너무 좋고 작년에는 참석을 했었는데 그때는 되게 음악 하시는 분들이 오셨더랬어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은데 그래도 여러 사람이 다 즐길 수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열대야가 기승을 부리는 여름, 마을 주민들은 무대의 주인공이 되기도 하고 관객이 되기도 하면서 시원한 여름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송정사리 마을 주민들이 똘똘 뭉쳐 만들어낸 한여름밤 백일의 행복 음악회가 더위에 지친 마을 주민들의 일상에 활력소가 되고 있습니다. 해피칠백 강민지입니다.
평창군 대화면에는 차가운 용천수로 목욕을 하면 땀띠가 없어진다는 땀띠물 전설이 내려오고 있는데요. 사시사철 일정한 온도를 유지하는 땀띠물을 테마로 축제가 열렸다고 합니다. 평창 더위사냥 축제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팔월, 평창에서 제일 회 평창 더위사냥 축제가 열렸습니다. 한여름 무더위를 사냥할 곳은 바로 대화면 땀띠공원입니다. 지난 팔월 이일부터 십일일까지 열흘간 열린 이번 축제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왔습니다. 땀띠공원은 예부터 전해지는 땀띠물의 전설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공원입니다. 일 년 내내 십 도씨 안팎의 수온을 유지하는 대화면의 땀띠공원은 원래 인근 지역 주민들이 즐겨 찾는 피서지였다고 하는데요. 올해 처음으로 더위사냥 축제를 개최하면서 널리 알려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이 물을 땀띠물이라 부를까요?
여기 땀띠물에다가 목욕을 샤워를 하면은 땀띠가 없어졌답니다. 그래서 그 땀띠물은 이게 그 돼 있고 또 이 상수도가 이전에는 이 대화면민들의 식수였고 겨울철 아주머니들이 세탁을 저기서 했었고, 이게 여름에는 차고 겨울에는 뜨겁고, 어, 땀띠물이라는 게 물 자체가 굉장히 좋은 걸로 저희들은 판단하고 느끼고 있습니다.
지하에서 솟아오르는 용천수인 땀띠물이 하나의 축제 테마로 자리 잡은 것입니다. 바로 이 땀띠물이 흐르는 곳에 사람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는데요.
발을 담그고 있으니까 아주 시원하고 발이 저릴 정도로 아주 차갑네요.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기 안 차가우세요? 지금 엄청 차가운데 여기 어떻게 이렇게 오래 담그고 계세요?
아, 저 원래 이런 물에는 별로 차가움을 못 느껴요. 근데 되게 좋네요. 시원하니. 이렇게 한참 있으면 따뜻해져요.
송어 맨손잡기 체험이 한창이었습니다. 축제위원회에서 준비한 싱싱한 송어와 은어가 풀장에 채워지고 관광객들은 비장한 각오로 송어 맨손잡기를 준비합니다.
오늘 많이 잡을 수 있- 있으실 것 같으세요?
예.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가고요. 어, 저희 경남 거창에서 왔는데, 어, 일단 한 본전을 뽑아야 되니까 한 열 마리 잡고 싶습니다.
네.
파이팅!
체험이 시작되고 어른아이 할 것 없이 모두 송어와 은어를 잡기 위해 물속을 열심히 뛰어다니는 모습입니다. 팔짝팔짝 뛰어오르는 송어를 잡다가 미끄러져 놓치기 일쑤지만 표정만큼은 모두 진지한 낚시꾼인 것 같아 보이죠. 시간이 지나면서 한두 명씩 송어와 은어를 잡는 데 성공합니다.
송어 세 마리 잡으셨잖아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아, 좋죠. 근데 애들 잡게 해주려고 그랬는데 애들이 아직 훈련이 안 돼가지고 예, 잘 못 잡네요.
어떻게 세 마리나 잡으셨어요?
아, 작년에 이 근처에서 한번 경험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잡는 방법을 그때 익히고.
아, 오늘 여섯, 여섯 명 이상 오셨는데 뭐 상품도 받으시고 다 합쳐서 몇 마리세요?
네네네. 네. 다 합쳐서요?
네.
한 열다섯 마리 되는 것 같은데요?
송어는 몇 마리세요?
아, 송어만.
송어만 열다섯 마리요?
예.
와.
감사합니다.
기분이 좋으시겠어요?
<laughs> 네, 기분 좋습니다.
대화천에서는 반도 체험이 한창이었습니다. 풀어놓은 은어를 반도라는 그물을 이용해 잡아 올리는 것인데 반도질이 낯선 아이들도 무척 즐거워 보입니다. 몰려다니는 습성을 지닌 은어를 잡기 위해 참가자 모두 일렬로 서서 함께 고기를 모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아버님 오늘 총 몇 마리 잡으셨어요?
네 마리 잡은 것 같은데?
네 마리. 어떠세요? 이렇게 반두질 직접 해보시니까?
재밌습니다.
재밌어요.
수박향이 은은히 배어있는 고소한 은어와 쫄깃한 식감의 송어는 즉석에서 회나 구이로 요리를 해먹을 수 있었는데요. 직접 잡아올린 것이라 그런지 더 맛있게 음식을 즐기는 모습입니다. 이번 축제는 언제나 고향, 더 그리운 추억을 주제로 진행됐는데요. 주제에 걸맞게 어린 시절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즐거운 농촌 체험들도 마련됐습니다. 특히 제철을 맞은 감자를 직접 캐보는 체험은 추억을 찾는 어른들과 즐거움을 찾는 아이들 모두 만족하는 축제였다고 합니다.
아, 감자 캐봤어요?
아니요.
이 감자 캐보니까 어때요?
어, 재밌어요.
재밌어요? 어떤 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뿌리가 저절로 나올 때 재밌는 것 같아요.
음.
농업용 트랙터를 개조한 트랙터 관광도 인기였는데요. 관광객을 실은 트랙터는 마을을 오가며 정겨운 농촌의 풍경을 선사했습니다. 무더위가 기승하는 여름 휴가철에 열린 평창 더위 사냥 축제는 가족 그리고 친지들과 함께 더위를 멋지게 사냥하는 축제가 됐는데요. 내년에는 더 시원하고 더 멋진 체험들로 찾아오길 기대해봅니다.
평창군이 여름철 집중호우 등으로 전기안전사고 우려가 있는 관내 농촌형 가로등을 대상으로 안전진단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에 따라 평창군은 농촌형 가로등 사천삼백여 개를 대상으로 한국전기안전공사에 위탁해 오는 연말까지 안전진단을 시행하고 안전사고 우려가 있는 가로등을 정비할 계획입니다. 평창읍 중리 평창중학교에서부터 태화성 골목으로 이어지는 삼백십 미터 도로 구간의 노후 우수관 정비 사업이 착수됐습니다. 도로 폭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며 각종 생활 쓰레기 유입으로 악취를 풍기던 해당 하수구 시설 개선 사업에는 총 사업비 삼억 칠천만 원이 투입되며 올 연말까지 공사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평창군은 전봇대와 가로등, 교통표지판 등에 무분별하게 부착하는 각종 불법 광고물을 방지하는 시설물을 구입해 설치하기로 하고 관내 백십구 개의 표지판 등에 대해 우선적으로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시설물 설치로 다가오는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도시로서의 도시 미관 개선에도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평창군이 내년도 예산 운영과 관련해 투명하고 효율적인 예산 편성을 위해 군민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듣기 위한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설문조사는 오는 십오일까지 평창군청 홈페이지에서 참여 가능합니다. 평창군이 폐기물 처리 시설 주변 지역에 추진 중인 산채 재배단지 조성 사업을 확대합니다. 현재 미탄면 지역 농지에 곤드레 등의 산채를 식재해 육천여만 원의 소득을 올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올해에는 사업을 확대해 곰취와 오미자 등을 식재하고 저온 저장고도 신축할 계획입니다. 해피칠백 평창군정방송 이번 주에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